안녕하세요. 풀뿌리농장 석성수입니다. 항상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그 고추밭에 나왔는데요. 고추 심은 지 딱 일주일 됐습니다. 지난 5월 4일 날 심었는데 그 고추가 일부 냉해를 입었어요. 많이 입은 건 아니지만 냉해 입은 게 고추가 어떻게 생겼고 어떤 현상인지 또 어떻게 하면 좋을지 잠깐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고추밭에 나왔는데요. 제가 그 고추 심은 지 오늘 딱 일주일 되는 날이네요. 일주일 되는 날인데 냉해를 일부 입었어요. 뭐 많이 입은 건 아닌데 그 5월 4일 날 심었는데 5월 4일 날 아침 기온이 많이 내려갔고요. 5월 5일 날도 그렇게 높지가 않아 가지고, 그러니까 5월 4일 날 심어 놓은 거는 아무래도 그 뿌리가 내리기 전이니까 냉해를 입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제 이제 알게하고 그 포스카솔 311 좀 그 살포를 해줬는데 조금씩 좋아지고는 있는데, 지금 보면은 냉해 입은 증세가 지금 이렇게 보면은 여기 대가 지금 약간 자주색이거든요. 자주색인데 살기는 잘 살았는데 지금 자주색인 게 곳곳에 있어요. 요 옆에 거도 보면은 자주색이고, 여기도 보면 이렇게 잎은 잘 살아 있는 것 같은데 자세하게 보면 이렇게 약간 자주색 기운이 이렇게 대에서 쭉 돌죠. 이게 심해지면은, 이게 전체적으로 심해지게 되면 여기는 왜 이렇게 심하냐면 아침에 그날 6시 좀 넘어서 심었어요. 그날 4도인가 5도 내려갔는데 그때 아침에 일찍 심은 게 이렇게 냉해를 입었어요. 그리고 요거 이제 그 알게하고 일단 조라 해조 추출물 줘놨으니까 결과가 어떻게 나올는지 계속 지켜보고, 그리고 냉해 입은 고추는 나중에 그 수확량이나 이런 게 고추 상태도 이상이 없는지 한번 이쪽 부분을 상세하게 지켜보도록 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조금 늦게 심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칼타네이스 같은 경우 위에 있는 거는 요 윗부분이, 그러니까 여기하고 이 부분이 칼타네이스인데 요거는 거의 10시경 거의 돼서 심은 것 같아요. 그거는 지금 보면은 깨끗해요. 이렇게 지금 냉해 입은 게 전혀 없고 대도 아주 생생하게 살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아침에 너무 일찍 심은 거 저게 좀 냉해를 심하게 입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이 부분도 잘 좀 지켜보고 저쪽하고 비교를 해가지고 냉해에 대해서 내년에 심는 날짜 결정할 때 참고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앞으로 이 냉해 입은 것과 냉해 안 입은 것의 차이를 앞으로 영상으로 한번 계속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냉해 입은 거 어떻게 생겼는지, 뭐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짧게 한번 얘기해 봤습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